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퀸톨이고요. 오늘 빠바밤 이 엄청난 타워. 이 타워 이름 뭔지 알아 얘들아?
또 몰라요.
이거
준빵님 아세요? 무슨 타워인지?
이거 캔디 타워.
<laughs> 아, 약간 사탕
캔디. <laughs>
캔디처럼 생겼어요, 되게.
같기도 하다. <laughs> 사탕 같기도 하다.
알록달록해.
얼룩덜룩한데 사실은 머더 타워입니다.
뭐도
<gasps> 어.
뭐 떠면 막 죽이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거는 이제 권력을 쥘 수 있는
우와.
권력?
무기들이 있기 때문에 머더 타워예요. 이제 무기를 쥔 사람은 무기를 휘두를 수 있다는 거죠?
권력사.
지금 올라가시면 각각 무기가 있어요. 이거 띵띵띵띵.
각오해라 김짱돌. <laughs>
죽었다 한예찬.
우리 <laughs>
내가 권력을 잡는 순간 넌 끝이야.
당신 내가 칼을 집으면 게임 못할 줄 알아 오늘.
내 생각엔 준브레드님이 너무 잘하셔서 둘이 칼 쥘 그것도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각오해라 준빵.
저는
<laughs>
어.
이제 이런 먼저
각오해라.
어?
가버리죠.
아!
안돼.
아 잠깐 잠깐만 여러분, 제가 이거 그 제작진 그거 아니겠습니까?
어, 잠시만.
그래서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아니,
아니 잠깐만.
어, 뭐야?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이거를
<laughs> 이렇게 하겠다.
선생님.
발을 잡다니.
자, 이제 무기 얻었으니까 준빵님 아무리 파쿠르를
시작!
네.
잘해도 이 후라이팬은 아 어디 가세요?
전 도망갈게요. 전 도망갈게요.
아니 저렇게 저렇게 도망가다니?
한예찬 날 뭐야? 아니 저 사람 아니, 아니 저 사람 어디를 점프하고 있는 거야?
저 사람 어떻게 도망가는 거야?
아니 뭐야?
어 뭐야?
아니 잠깐만 잠깐 언니 앞에도
날 넘을 수 있겠나?
어 짱돌이가 무기를 얻었네?
나이스.
날 넘을 수 있겠나 준브레드?
안 돼.
날 넘을 수 있겠나 안고?
어, 짱돌아 너가 진짜 최고잖아.
어? 잠시만. 잠시만.
봐주세요.
날 넘을 수 있겠나 안고? 오케이 안, 아, 안고 통과.
이, 이 칼 뭐지?
감사합니다 짱돌님.
어 그거는 그 하지만
누나 나를 통과할 수 있겠나? 누나 날 아!
내가 죽여버렸어.
하지만 내가 먼저 죽인다면?
미안해. 어 잠깐만.
뭐야, 밑에 머리가 떨어졌어.
못 지나간다.
한예찬!
어 예찬이 예찬이 얻었어.
한예찬!
못 지나간다.
어 나 저저
자, 어디도.
어, 잠깐만. 어, 이거 빵칼 아니야?
저절로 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빵칼? 쓱싹? 쓱싹?
<laughs> 아 근데 저거 어떻게 통과했어?
빵칼! 빵칼 먹으러 가야 되는데?
Nice, nice, nice.
어 빵 빵칼 빵 피했어. 빵 피했어. 올라가서 어떻게 한 거야?
안 돼! 안 돼! 내 빵칼!
호이, 호이,
오! 오! 오!
피지컬로 피해.
<laughs> 하지만
어?
뭐야 나
호이.
손에 왔다!
안 돼.
<laughs>
<laughs>
어?
바로 빵칼 식, 식도륙.
아, 자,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왜요?
잠시만, 잠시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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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아.
준 브레드님, 어떤 토스트 되고 싶으세요?
네.
토스트, 토스트 종류.
<laughs>
저는 지금 누텔라를 굉장히 바르고 싶거든요.
누텔라.
아이고.
어, 냄새네.
어. 어, 어, 어,
누텔라 맛있지.
누나.
어, 어.
누, 그러면 누나가 살고 싶으면 김짱돌을 내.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안녕.
짱돌아 여기
여기 여기 짱돌이
잠깐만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짱돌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아니 이런 일이 없네. 이런 일이 없네 사람들.
우리 가자. 우리 가. 어, 나 죽었어.
아니 바로 내어지.
아니 저기 닿기만 해도 죽는데야. 조심해야 돼.
기절아 한예찬 나 먼저 지나간다.
잠깐만. 어이씨, 뭐야. 내 칼 어디 갔어?
브레드 형님 미안합니다.
여러분 죽으면
왜, 왜, 왜,
브레드 형님 말로 합시다.
무기는 어, 준, 준빵이 얻었어, 무기?
왜, 왜, 왜.
어! 일렉트로닉! 어, 뭐야?
어.
일렉트릭!
뭐야?
어, 어, 짱돌아.
지나가고 싶나, 안고.
짱돌아.
아! <laughs> 나 어디가?
아, 김짱돌 죽었다.
지금이다.
으.
아니.
오, 일렉트로닉이 있었네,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어, 무기보다 더 무서운 워롭이 있다.
앙코야, 너 무기 있어? 맞아, 이거 wall up을 해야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야, 됐다.
뭐야, 저걸 왜 또, 잠깐만.
어떻게 했다고요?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앙코야?
나 이거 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너 대단, 숨은 고수 아니야? 하지만 놀랍게도 못하는 사람용이 있습니다.
아니, 잠시만.
아.
<laughs> 왜요? 서, 스승님 왜 그러세요?
이건 좀 아니지.
<laughs>
오, 예찬, 예찬 짱돌 지금
어, 저기 뒤에 온다, 온다, 온다.
어, 둘이
자.
두근두근해.
온다. 이거 wall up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먼저 올라올 것인가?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 한예찬 먼저 해봐.
하이, 따.
그냥 머리 밟고 올라가요, 머리 밟고.
자, 자,
<laughs>
아이.
머리 밟고.
따, 따, 아, 따.
난 머리 밟아버리지,
근데 이거 약간
어?
오케이.
짱돌 삼 등은!
<laughs>
나는, 나는 해.
한예찬 넘어봐라.
나는, 난, 나.
야, 근데 이거 좀 어려워.
자, 잘 하세요.
약간 높더라고.
안녕.
아니, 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약간 어, 좀 높아. 이거 좀 어려워. 근데 예찬아, 그거 알아? 앙코가 했어.
엥?
어?
나 월업해서
<laughs>
이, 이
왔어.
와,
스킨으로 했어.
어!
올라왔다.
됐다!
와, 어떻게 한 거야?
오, 나이스. 아니, 근데 나는 초보자인 한예찬이 한다는 것도 정말 놀라운데 이 스킨으로
그니까.
나도 말도.
한 앙꼬 누나가 더 놀라워, 나는.
몰라, 됐던데?
앙코, 앙코 어떻게 된, 너 앙코 어떻게 된 거야? 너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좁게만 한대?
어? 다들 잘 키랑 올라오셨죠? 이 최종 머더 타워 사실은 살인범이 있거든요.
어?
에?
어? 뭐야?
예.
추리가 있나요?
예, 이거는 헌정 맵이에요, 사실. 누군가를 정말 아끼는 마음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살인범이 누군지 맞춰봅시다.
<gasps> 나.
최근에 타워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마지막으로 통과하기 직전에 어두운 그림자가 겹쳐 누군가를 떨어뜨려 버린 것이다. 그는 타워 트라우마가 생겨 다시는 오지 못하고 아이디를 삭제해버렸다. <laughs> 어, 앙코, 앙코야,
어, 난가?
갓대빵?
너가 쓴 거야? 아이고, 어떡해. 어, 범인은 누구인가?
어.
이게
아, 이거 누군지 알겠다. 아이, 난, 난 딱 알았어.
벌, 벌, 벌써 알았어?
누구죠? 누구야?
한예찬 당신이지!
예?
<laughs>
한예찬 당신이야.
왜요? 왜요?
야, 그냥
몰라, 일단
<laughs>
악감정이 있는
당신이야.
너, 너
거잖아.
뭐만 하면 이 사람이야.
베이컨이니까.
왜요?
<laughs>
한예찬 당신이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너지, 너지!
당신일 줄 알았어.
그냥 예찬이 싫어하는 것
이?
<laughs> 그래.
같은데.
아니라면 준브레드 당신이지.
<laughs>
여기, 여기 에스앤더블유가 문구인 것 같아, 보니까.
싸나운.
일 번, 겨울 눈을 좋아하는 퀸톨.
어, 눈이랑 뭐 그게 있나?
스노우라서 그런가?
아, 스노우라서.
스노우. 사실 타워 실력을 숨기고 있는 앙코.
아, 스노우.
어, 뭐야, 앙코야.
음호호.
진짜, 진짜 숨기고 있는 거였어.
진짜 숨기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아까도 wall up 됐잖아.
음호호호호호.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러네?
오호호호. <laughs> 아, 짱돌
Murder 잘하는 짱돌. 어?
어?
잘하지.
여기서도 그 실력을 뽐낸 걸까?
아, 나, 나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나운,
<laughs>
<laughs> 아니.
사나운 예찬 뭐야?
사는, 어, 근데 에스엔더블유 위에 적혀있는데?
왜, 왜?
그니까.
어, 그러네? 어, 잠깐만, 이거 진짜 한예찬 아니야?
에스.
진짜 한예찬 아니야?
예찬이 아니야?
아, 아,
예찬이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니지. 나, 나, 난 딱 알고 있었어, 당신.
왜, 왜 이렇게 웃지?
난 딱 알고 있었어.
뭐야, 사악해.
그 다음에 랭킹 일 등 준브레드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일 등이니까.
아, 저는 무빙만 해가지고, 피해만 다녀가지고.
어, 여러분 맞춰보세요. 정답이 뭔지.
아, 근데 잠깐만요, 누나. 이거 절대 아닌 게 있어.
뭐, 뭐?
타워에 트라우마가 있다잖아.
어.
브레드님은 절대 아니야. 그럴 수가 없어.
브레드님은 진짜 아니다.
음.
타오를 너무 좋아하셔.
아니야, 이거 트라우마가 생긴 건 피해자.
어, 피해자가 트라우마가 생긴 거지.
피해자. 아.
그 범인 때문에. 범인
아,
아니, 저도 사실
잃어버려서.
그러네.
타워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오, 오, 반전!
그림자, 어, 그래요?
어떡해?
<laughs> 왜냐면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짧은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준브레드님이?
어허.
아,
아.
타워는 너무 길어서 짜증이 나요.
타워보다는.
뭔지 알겠다.
어, 짜증이 난다. 오.
와우. 혹시 저건 범인의 모습이 아닐까?
어? 나 알아버렸어.
뭐야?
뭐야?
범인은 바로 너 김짱돌!
누구야? 나 왜?
<laughs>
아니,
<laughs> 나 왜? 나 왜?
이거 있어 봐봐. 어두운 그림자. 어두운 이 짱돌님 지금 이거 봐.
아니 선생님. <laughs>
눈을 봐.
가장 어둡긴 하다 지금. 까만 게.
지금 보기에는 요분이 더
그래.
어.
어두워요.
<laughs> 괜찮아.
<laughs> 옷이 까매, 여기도.
너도 너도 까맣긴 하다. 어.
아니 그리고 이 선글라스 끼고 있잖아. 또 어둡잖아.
아,
시야가
아,
그럼 눈이
그러네.
당신.
어둡네.
시야가 어둡네.
어두우면 맞는 건가요?
아, 이거 분탕입니다.
<laughs>
이거 잘 보세요.
이거 범인 선글라스인가요 혹시?
트라우마가 생기자. 잘 들어. 이거 분탕이야. 타, 트라우마가 생기자 타워에 해당 문구이 생겨 도망갔다.
에스 엔 더블유.
에스엔더블유. 다
사나운 예찬.
<laughs>
당신이야, 퀸톨.
나?
아니 뭐야?
<laughs> 갑자기?
뭐? 갑자기?
저요? <laughs>
당신이야. 겨울 눈을 좋아한다 그랬잖아. 스노우지.
어 뭐야?
나도 근데 전혀 모르겠다 이게 뭔지.
어?
어, 뭐야? 어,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갔어?
어, 뭐야? 왜?
뭐야?
글자도 올라갈 수 있어? 어, 너네 뭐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위에 서겠다.
내가 위에 서겠다.
와, 내가 제일 기다!
<laughs>
아!
뭐야?
아!
죽었어! <laughs> 벽 뒤로 넘어갔어.
너가
뭐,
아니, 어?
범인이구나.
누나.
잠깐만.
어떻게?
방금 방금 짱돌 죽어서 트라우마 생겼는데.
에스엔더블유.
<laughs> 어, 그럼 한 명씩 말해볼까?
네, 자, 여기. 야, 그래요. 자, 하나씩 얘기하고 여기 정답 확인합시다. 여기
누가 범인?
한예찬이잖아, 이건 아무리 봐도.
<laughs>
근데 나도 한예찬 같아.
제 생각에는 일 번 같아요.
예찬이 아니야? 사나운?
난 사 번.
스노우 아니에요, 스노우?
맞지?
퀸톨?
그렇지, 스노우지.
스노우야?
<laughs> 다들 지금 얘기했죠?
억울합니다.
자, 예찬이 두 표, 퀸톨 두 표, 저는 준브레드니 오, 알겠습니다.
일, 한 표.
네, 저는 무빙만 하고 다닌다니까요.
<laughs>
하지만 이 눈을 튀어나온 걸 보세요. 이 뭔가 수상한 눈빛.
이 눈빛은 도대체 무슨 <laughs> 살인충동
<laughs>
맞아.
눈빛인가요?
왜냐면 전 사실은 에스엔더블유 정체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 봅시다. 확인.
안다고?
음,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방의 문으로.
아, 들어가면 돼?
들어가.
뿅!
들어가 이.
들어가!
정답은
어?
어?
준.
당신일 줄 알았어.
더블유엔에스를 키보드로 하면 준이야.
아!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murder를 잡아라.
역시. 어?
저 사람이 범인이다!
<laughs> 오, 어떻게 저거 칼 들고
좋아, 나 잡아. 야, 칼 들고 잡아. <laughs>
내려가!
잡아!
잡아라.
<laughs> 어디 갔, 어디 갔어요?
어, 저기 숨어있다.
어디, 어디 간 것도
<laughs>
어디?
뭐야?
신기해.
여기, 여기 숨어있다.
도망가!
<laughs> 잡아, 잡아!
잡아라, 준브레드.
준브레드 잡아! 우리 준브레드니 못 잡아.
준브레드 나를 넘을 수 있겠나?
아니 잠시만, 뭐야?
넘어라, 준브레드.
뭐야,
어, 어, 지금 왔다!
<laughs>
짱돌이 저기 있어.
자, 전기 공격! <laughs> 이 맵은 느끼셨죠, 여러분들?
예?
준브레드님을 좋아하는 저희 컨텐츠 팀께서 만들어주신 맵입니다.
아.
예, 그래서 꼭 안 할 수 없는 맵이었고요.
역시 역시.
어땠어요, 준브레드님? 괜찮았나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난리를 쳤는데.
<laughs>
당신이 murder지, 한예찬.
야,
죽어라,
덤벼.
레기님이 언제 죽여보겠냐?
한예찬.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주 흥미진진하게 아주 재밌게 해봤습니다. 우리 준브레드님 맞추셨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 <laughs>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저희 다음 편에서 또 우리 준빵님과 함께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다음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